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저희에게 주신 말씀을 어, 같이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야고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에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감이라. 해가 돋고 뜨거운, 뜨거운 바람이 불어 풀이 말리면 꽃이 떨어져 그 모양의 아름다움이 없어지나니 부한 자도 그 행하는 일에 이와 같이 쇠잔하리라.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건디하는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사람이 시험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받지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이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 뜻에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그 천국 배경에서 사는 자라고 오늘 말씀을 받았습니다. 천국 배경을 사는 자는 당연히 이런 지금 어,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의 응답이 올 수밖에 없어요. 뭐 지금 안 왔다 해도 어차피 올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나에게 완전히 그 다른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양 상처가 있거나 컴플렉스가 있으면 아, 저건 나하고 상관없는 거야 할 때 이 속에서 뭔가가 올라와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 이런 말씀을 볼 때, 저도 야고보서를 볼 때 옛날에는 편안하진 않았거든요. 이렇게 해야 된다는 말인가. 내가 이런, 이런 사람이 돼야 된다는 말인가. 어떤 의무감이 저를 굉장히 힘들게 했어요. 그런데 야고보서의 말씀을 계속 보다 보면 틀린 말은 또 아니거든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말이에요. 그런데 나는 할 수 없단 말이죠. 이런 그 간극, 아니, 할 수 없는 거 그만두고 제가 사람들에게 대한 저의 어떤 사람들과의 어떤 감정의 폭이 있다 보니까, 상처의 폭이 있다 보니까 일단 하고 싶지가 않아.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 내가 왜 사람들한테 이렇게 해야 되고 나는 나가 이, 이런 부분들이죠. 낮은 자인데 자기 높음을 자랑하라. 낮은 자인데 머물러 있는 거죠. 내 높음이 없, 없는데 어떻게 자랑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야고보서를 보면서 저는 제 안에 있는 컴플렉스를 많이 봤죠. 처음엔 컴플렉스라는 생각은 못하고 이 그 야고보서의 말씀에 감정적 동의가 안 되는 거예요. 이래야 된다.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너무 안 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말씀 속에서 계속 있다 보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가 느껴지고 이 문제의 깊이가 사실은 하나님이 나와 독대하시는, 그러니까 나에게만 주시는 응답 속에 있는 과정이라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올림픽을 나가겠다. 내가 혹시 육상선수가 혹시 되겠다 하면 육상선수로서 성공하기 위한 훈련 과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어, 서, 뭐 예를 들어서 감독이나 코치가 제가 감정적으로 육상선수가 되고 싶지만 자질도 없고 뭔가 안 맞고 뭐 이렇다고 한다면 지가 뭐 언젠가는 하다 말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놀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육상선수가 되고 싶고 올림픽을 가고 싶은데 어, 이 감독이나 코치가 볼 때 아, 이 사람은 얘는 훈련시키면 될 것 같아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떻게 되겠어요?
고도의 훈련을 시키겠죠. 고도의 훈련. 합리화 아니냐 이렇게 말하면 할 수 없어요. 저는 제 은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고도의 훈련이 어떤 날은 그 이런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시내를 지나가다거나 남의 집을 지나가다거나 그러면 그 웃는 소리가 나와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어, 웃고 떠들고 이렇게 하면 다른 모든 사람이 평안해 보여요. 그거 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 어떤 감정적 소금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 물어보죠. 저는 근데 아 그래도 그러시겠죠. 이렇게 생각하는 스타일이 아니잖아요. 아시다시피. 그러니까 하나님, 저 사람들은 평안해 보이고 저 사람들은 지금 있는 상황에서 다 행복한데 왜 저만 이렇게 되는 거고 왜 평범한 행복은 저한테 허락되지 않는 거죠? 어, 이게 사랑이라고요? 말도 안 돼. 막 이런 마음들이 저는 하나님 앞에 쏟아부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그 차분하고 진짜 주시는 그 음성이 들릴 때까지 저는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저는 칠렐레 팔렐레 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어, 우월감을 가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감정에 빠져져 있으면 죽을 것 같아서 살려고 예배 속에 매달렸단 말이에요. 예배 속에 들어오면 뭔가 숨이 쉬어져서 예배 안에서, 말씀 안에서, 메시지 안에서 막 매달렸단 말이에요. 사실은 매달린 게 자의지가 아니라 거기에 있을 때만 내가 숨이 쉬어져서 내가 사람인 것 같고 이런 것들 때문에 했다면 그게 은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말씀 속에 들어가고 말씀 속에서 정말 메신저의 눈을, 눈에서 눈을 띄지 않고 그렇게 메시지를 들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 순간이 되면서 하나님이 저를 말씀 속에서 답을 주시고 내가 너를, 너는 내 것이고 내가 너를 절대 버리지 않겠고 내가 너를 그냥 거지 같은 제사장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너를 세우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 어마어마한 이 신분 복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겠더라고요. 그때서 야고보서의 말씀이 점점 저에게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 하냐면 지금 이 야고보서의 말씀은 그러니까 뭐냐? 하나님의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속에 있어야 사실 야고보서의 말씀이 마음에 들어와요. 그래, 그러면 없냐? 그건 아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내 속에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햇빛처럼 당연히 해 뜨는 시간이 뭐 약간 바뀌긴 하지만 해 뜨는 시간이 되면 해가 떠서 나를 비치는 것처럼 하나님은 늘 나를 은혜를 주시고자 하시고 한다는 것이 내가 그건 항상 기정사실이고 제가 그것이 우리가 그것이 인지가 되어졌을 때에 그때 오는 응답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말씀에 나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이 들어올 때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이 야고보서의 말씀이 내게 안 들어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 은혜가 있는데 어, 없다고 하면 우리 얘기할 수가 없죠. 있다 없다 생각이 들면 있는 걸 증명해 주시라고 기도해야 되겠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속에서, 있다는 전제 하에서 우리가 이 말씀이 들려오는 거예요. 안 들려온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다라는 전제가 없다는 거예요. 아니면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습니까? 아니요. 내가, 그래서 내게 어떻게 영적 오픈이 필요한 거예요. 기도가 필요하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 은혜의 배경이 제게 부족합니다. 다시 말하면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저에게 영적 힘을 열어주사, 엘리사의 제자가 저에게 눈을 열어주시도록 기도한 것처럼 저희 영적 눈을 열어주사 하나님의 은혜가 제 속에, 제 안에 완전히 인지되게 해달라고 하든지, 아니면 제 이 둔한 영적 눈에도 느껴질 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더 주세요. 둘 중에 하나의 응답을, 그건 취향이죠. 하나님 앞에 어, 개인에게 기도 제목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주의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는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지금 그 야고보가 뭐예요? 무슨 말씀하시죠? 야고보 사도는 니네가 잘못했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이 정도의 응답을 받으라는 얘기예요. 왜요? 우리는 그 정도의 응답을 충분히 받을 수 있고 그런 은혜 속에 있고, 또한 이 그런 은혜 속에 있는 자가 이 응답을 받아야 그 다음 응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람을 살, 나를 살리고 가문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하는 그 응답 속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야고보서 사도, 야고보 사도는 지금 이 은혜에 받은 것을 어떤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그 다음 응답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메시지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응답을 안 받으면 이 다음이 없냐? 없기가 쉬워요. 다시 말하면 이런 과정이 A라는 과정을 통해서 B가 오는 거죠. 내가 최선을 다해서 공부를 했을 때 전교 일 등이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선을 다할 힘이 없어요. 공부를 하시, 하기 하시면 공부할 수 있는 힘을 먼저 응답받아야 돼요. 그러고 나서 공부라는 관점이 들어가야 그 다음이 되는 거죠, 사실. 공부 하나도 안 하고 기도했는데 일 등 했다. 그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서에, 야고보 사도가 말하는 것은 우리가 진짜 세상을 정복하려면 이 과정을 지나가야 되니, 근데 이 과정은 내 힘으로는 안 돼요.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돼야 돼요. 될 수밖에 없고 되어지는 상황이 되어야지, 내가 노력해서 막 안 되어지는데 마음의 감정적 육체적 동의가 없는데 막 억지로 안 걸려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것이 될 수 있도록 내가 은혜를 주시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돼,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거예요? 은혜를 받았을 때 이 응답 속에 들어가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왜요? 이 응답 속에 들어갔을 때 다음 응답이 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내 형제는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든지 기쁘게 여기, 기쁘게 여기. 시험이 왔다는 얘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올림픽 금메달에 뭔가 그 다음 응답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에게 가능성이 없다면 시험도 허락하시지 않았겠죠. 그러면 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고 그 인내의 과정 속에서 그 다음 응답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나는 이게 이해가 안 돼. 나는 이게 납득이 안 돼. 뭐예요? 지혜가 부족한 거거든요. 하나님, 저는 이게 납득이 안 돼요. 제가 왜 이렇게 해야 되죠? 왠지 이렇게 하면 제가 세상적으로 호구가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게 뭐예요? 말씀에 나와 있는 나하고 안 맞아. 내게 지혜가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것이 납득되어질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그러면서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자, 왜 의심하지 않을, 아니, 의심하지 않아야 되는 근거가 뭐죠? 우리는 구원받았잖아요. 의심한다는 얘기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죠? 일단은 뭐죠? 응답을 받을 수는 없는 거죠. 아니, 구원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의심할 수도 있지 않냐. 그러면 내가 얼마나 어마어마한 재앙과 운명과 그런 일만악 속에서 이, 그 내가 구원받았는지에 대한 감격이 없는 거예요. 내가 뭐 구원받을 만했으니까 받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잠재의식, 무의식을 바라보세요. 내 속에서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고 말씀이 믿어지지 않는 것은 하나님과 메신저, 이것도 물론 문제가, 하나님은 문제가 없으시죠. 메신저인 제가 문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보다 더 큰 건 뭐냐면 내 자신을 바라보세요. 내 자신에. 진짜 구원의 감격이 있는가? 나는 구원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는가? 내가 어쩌다가 이 복음을 만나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고, 내가 혹시 정말 죽음에 이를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죽이지 아니하시고 영생으로 인정, 완벽하게 예비하셨는가라는 것에 대한 감격이 내게 있는가? 그러면 의심할 수 없는 거죠. 자, 그리고 그 감격 속에 들어가다 보면, 이건 제, 제 은혜입니다만은 내 운명이 보여요. 아, 나는 이런 패턴을 살아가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 이렇게 망하기로 돼 있구나. 하나님이 나를 바꾸시는구나 라는 것에 대한 영적 눈이 열립니다. 자, 그래서 뭐예요? 그럼 구원의 감격이 없든지 아니면 구원에 대한 믿음이 없든지 어쨌든 간에 칠 절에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할 수가 없는 거죠. 내가 나 같은 사람이 구원받았다는 것에 은혜 속에 있다는 얘기는 하나님 내게 지혜 주실 분이 충분하고, 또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시련과 문제는 하나님 응답 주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이 믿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로 자, 낮은 형제는 내가 지금 문제 중에 있다라는 것은 결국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높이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올림픽에 나가고 반드시 올림픽에 금메달이 될 확률이 있다고 한다면 내게 가능성이 있으면 있을수록 그것을 본 감독과 코치는 나를 혹독한 훈련을 시킬 겁니다. 왜요? 반드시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낮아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뭐예요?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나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라는 거예요. 부한 자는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다는 거죠. 지금 응답이 와서 뭔가 있다는 건 정책이라는 거거든요, 영적으로. 또 하나는 뭐예요? 지금 뭐예요? 시험 중인 거죠, 시험. 사실은 나쁜 일을 놓고도 시련을 가지고 사람을 시험할 수 있지만 응답을 가져보니까 제가 저 보일까요? 제가 만약에 불쌍한 상태에서는요, 누구나 나를 동정해요. 근데 제가 응답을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 적으로 돌아서는, 나를 라이벌로 보는 사람들이 생겨요. 그 사람들은 영원한 내 편은 아니에요. 자, 어쨌든 부한 사람들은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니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혹은 시간표 속에서 또 사단 앞에서 우리가 말려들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아는, 그게 뭐예요? 지혜인 거죠. 낮은 자리에서 나의 높음을 볼 수 있는 지혜와 높은 자리에서 부한 자리에서 그리고 나의 낮아질 수 있는 것을 보는 지혜가 있으면 뭐 그렇게 되기가 쉽지 않죠. 이 지혜를 하나님께 구하라는 거예요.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시련을 건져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자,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게 하나님이 시험 받는다. 그런데 그 시험은 하나님이 내게 시험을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뭐예요? 내게 생명의 면류관과 또한 살아서 내가 응답받는 거에 걸거치는 영적 문제, 나의 욕심, 소탐 대신 작은 걸 탐하다가 큰 것을 잃어버리는 그런 지혜 없는 자의 응답받는 거에 부적절한 그것 때문에, 그 욕심 때문에 응답이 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욕심을 잉태하고 욕심 때문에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응답받기 위해서 욕심 때문에. 뭐예요? 결국은 그것도 사망을 낳느니라. 그래서 뭐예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이 없으시고 그림자가 없어. 무슨 얘기냐면 작용과 반작용, 물리학적인 반작용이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 반작용을 없애는 과정 속에서 시련을 허락하시는 거죠. 왜요? 이 시련을 속에서 인내를 거기하고 또한 뭐예요? 내 안에 있는 욕심을 발견하게 하고, 그래서 또 뭐예요? 그 욕심 때문에 내게 뭐예요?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그러니까 사단의 문을 점점 닫는, 사단이 오는 사단의 통로를 닫는 이 시련의 과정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의 응답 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나를 만드시는 과정이에요. 양심을 놓고 정말 나를 보고 생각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셨지 사실 나는 의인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하게 해주신다고 하셨지 나는 온전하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해요? 온전함 속으로 점점 데리고 들어가시다 보니까 문제 속에서 나는 항상 뭐예요? 온전함 속으로 나아가는 과정이에요. 그 과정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인데 그 은혜가 어디서 와요? 예배와 말씀과 찬양 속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온전하게 되어지는 그 과정 속에서는 나는 항상 유연해야 되는 거죠. 나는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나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고 내가 영적인 정말 어, 진심을 가지고 예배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나를 점점 뭐예요? 소성케 되어지고 나를 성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내가 도를 닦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뭐예요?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 나를 점점 각인시켜 주면서 내, 나의 어떤 영적 문제, 나의 모든 문제에 문을 닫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생활의 이 현장에 가서 문제가 올 때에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계속 나의 본질을 보고 하나님의 계획을 보고 하는 영적 통찰력이 점점 생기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모든 일, 어떤 문제 속에 있더라도 어떤 상황 속에 있어도 하나님 오늘 최고의 날로 나에게 예비하신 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장하셨어요. 무엇이 두려우십니까? 사람이 두려울 수도 있고 물질이 두려울 수도 있고 많은 게 두려울 수 있죠. 저도 두려운 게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언제야? 항상 하나님께 말씀드리죠. 저는 이게 두렵다. 그럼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늘 응답하세요. 과분할 정도. 오늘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 야고보서에서 말씀하시는 주시는 사도가 주시는 이 말씀 속에서 아 야고보서 사도 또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의 말씀이죠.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으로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뭐예요? 우리에게 우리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어떤 열매예요? 영생의 열매, 부활의 열매죠. 자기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이 응답이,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우리의 잠재의식, 무의식까지 깊은 은혜 속에서 감사함으로 누려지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원의 은혜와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영생까지로 책임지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일어나는 모든 문제와 사건이 하나님께 주시는 최고의 응답임에 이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의 응답 속에 전 성도가 아, 들어갈 수 있도록 오늘의 몫의 응답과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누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짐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묵상하심으로 개인 기도와 말씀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마치겠습니다.